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9월 13일, 13일은 20일 수요일 장세가 지금 모두 마감이 됐고요. 시장 전반의 진행 과정은 조금 오늘은 좀 안정을 찾는 모습이죠. 이제 전체적으로 좀 장중 위기의 국면을 보이다가 오늘은 이제 시장이 양 시장 모두 하방 경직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지금 2거래일 연속 조정받은 증시가 오늘 이제 요 분봉의 모습을 보면은 이제 장 후반에 좀 들어 올린 거죠. 물론 이제 이거를 선물로 보셔야죠. 선물로. 선물이 장 후반에 이렇게 저점에서 그러니까 2시 27분까지 주가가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그때가 또 최저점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마지막 1시간 정도 남겨놓고 주가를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지금 꼬리를 다는 모습. 그래서 이게 이제 거래소 시장의 모습이죠. 그래서 하방 경직이 상당히 좋았고, 그리고 이제 코스닥 시장도 마이너스에 끝났지만요. 여러분 장중에 1%가 넘는 하락에서 마이너스 0.13이니까 아주 저점 대비 하방 경직이 강렬히 전개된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시장 전반의 모습은 최근 조정의 모습을 보였지만 안정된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일단 오늘 장세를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예, 콜필님 들어오셨네요. 아, 우리 방 좀 이것저것 염려가 됩니다. 말씀하는 게. 콜킬님이 잘 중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은 오늘 안정된 모습이고, 이제 중요한 것은 시장이라는 게 이제 해외 시장하고 연동해서 움직이니까 그 해외 시장을 보셔야 되죠. 근데 이제 어제 유럽 증시도 혼조 국면, 근데 대체적으로 바닥을 잘 만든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유럽 증시가 지금 시간을 현재 거래되는 모습은 좋은 모습입니다. 이제 유럽 증시가 반등 보이고, 이제 미 증시도 어제 조정받았지만 또 미 증시도 저점에서 많이 들어 올렸죠. 그러니까 하방 경직 좋아. 그러니까 우리 시장하고 이제 비슷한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밤 해외 시장은 좀 안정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내일 목요일 장세 그동안에 이제 계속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양봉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계속 로봇 관련 그리고 기타 뭐 개별 성격의 종목군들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로봇 관련주들이 최근에 좀 저조한 모습이죠. 그러나 이제 오늘 전개되는 모습을 보면은 결국은 이제 시장이 안정을 찾으면 다 안정을 찾아요. 그래서 이제 챗봇에서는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셀바스 AI, 마음 AI, 코난테크, 이 중에 이제 태기를 하자, 하나만. 이것저것 우리가 다 투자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마음이의 모습을 보면은 마음이가 좀 조정이 좀 깊어요. 좀 많이 염려가 되죠. 근데 충분히 마음이 요 이제 요 정도 가격이면 반전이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시간 외에 요 마음이라든지 셀바스, 그건 조금 이따 보고, 그리고 이제 셀바스 AI 이거래일 조정 모습인데 괜찮고, 코나니는 무난했죠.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시간의 거래가 중요하잖아요. 시간에 보면은 이 셀바스는 6.8% 떴어요. 셀바스가. 그리고 이제 마음이도, 그러니까 챗봇 관련 전반이 단기 낙폭 심화에 저점이 나오고 있는 모습. 마음이도 1.5%, 또 코나니도, 그러니까 챗봇 관련이 전반이 시간외에서 대부분 좀 플러스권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은 좀 무난한 그런 흐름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이제 비챗봇에서는 티라유텍. 오늘 이제 강보합의 마무리가 됐고요. 여기서 단기 낙폭이 심화됐죠. 근데 이건 중기적으로 추세가 좀 가파른 상승 이후에 이제 지금 조정을 받는데, 이제 하방 경직이 좀 보여지는 모습이에요. 분봉의 모습을 보면은 아침에 많이 빠졌다가 들어 올리는 모습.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그대로 홀딩 전략 무리 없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의료 AI 기반 의료 서비스, 이제 딥로이드의 주가 역시 이제 충분히 조정을 받았어요. 이제 딥로이드도 반전이 나올 시점이 되었습니다. 이 스피커 끄겠습니다. 반전이 나올 시점이 되었고, 노리는 상당폭 지금 상승의 모습에서 조정이 약간 깊죠. 근데 이런 조정이 당연히 나오죠. 그래서 노리는 약간 더 조정이 나올 수는 있는데, 요거는 이제 중기적으로 전략적으로 계속 끌고 가야 되는 흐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종목별 흐름을 보면은 종목군들이 지금 오늘 또 모니터랩이죠. 모니터랩. 요게 이제 저기죠. 이제 보안이죠. 장중에 지금 11%까지 올랐어요. 근데 이제 여기 아직 끝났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마 내일은 오늘 고점 대비 좀 밀려서 내일은 약간 밀리다가 받쳐놓는 모습이 기대가 되고, 인공지능의 성장은 이런 보안주들이 당연히 안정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모니터랩 그리고 센즈랩도 오늘 장중에는 한 3.8% 떠다 밀렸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주의 깊게 계속 봐야 된다. 그래서 모니터랩, 센즈랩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지금 거래소 시장에서는 오늘 드림시큐리티, 어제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네요. 드림시큐리티. 여기 이제 오늘 급등이 이제 장중에 한 8% 떴다가 밀렸는데, 요거는 내일 정도의 1, 2% 수준의 양봉을 딱 붙이면은 요 고점 돌파가 한번 전개될 것입니다. 우리 방의 일부 분들 이제 함께 하시는 분들은 오늘 단기로 좀 수익을 내고 나오셨는데, 아무튼 요것도 계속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꿈비 또는 태성 이런 것들. 자, 꿈비의 주가는 오늘 한 6% 떴나요? 6% 정도, 6.7% 떴다가 마이너스로 끝났어요. 그럼 이제 단기 대응을 하신 분은 뭐 충분히 됐을 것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오늘 요런 모습은 뭐 위축될 사안은 아니에요. 꿈비의 모습. 다시 반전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태성이의 주가는 많이는 못 떴습니다. 많이는 못 떴는데 진행 과정이 괜찮죠. 그래서 이런 태성이는 한번 머리를 들면은 얘도 한 10에서 뭐 15%, 지난번에 상도 두 번이나 갔어요. 그래서 이제 요 주식은 약간 끼가 있고 이제 고점을 앞에 이렇게 뚝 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주식들은 한번 고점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그래서 요 태성이 주의 깊게 계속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소개했던 두 종목 중에서 별로 못 떴어 오늘. SNS텍. SNS텍은 뭐예요? 반도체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미증시에서도 엔비디아나 뭐 반도체 관련주들이 어제 조정받았는데 아마 오늘 밤에는 얘네들이 뜰 겁니다. 그리고 SNS텍은 여러분 실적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주가 위치가 어때요? 주가가 고점입니까? 바닥입니까? 물론 바닥이라고 얘기했는데 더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현재 보는 차트에서는 주가가 많이 밀린 바닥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약간 delay 된다. 약간 시간이 하루 이틀 늦춰진다 하더라도요. 결국은 올라갑니다. 저는 이 SNS텍은 한 55,000원 이상은 올라갈 것으로 판단합니다. 실적 상당히 좋은 기업이고 반도체 전반의 조정에 동반 조정이지만 오늘 소폭 강보합 수준의 모습 나쁘지 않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섬유의류, 거기도 이제 오늘 뜨지 못했어요. 제가 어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감성 코퍼레이션. 근데 이 회사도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 많이 오른 주식을 막 좋다고 들어가는 경우와 또 많이 빠진 주식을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지금 바닥이죠. 지금 현재 차트의 모습으로 볼 때. 저는 이 주식이 시세에 줄 때가 됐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소개하고 밀렸지만 2% 밀렸잖아요. 근데 전혀 무리 없다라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여러분들 주의 깊게 관찰하면서 진행하고, 어제까지 잘 오르다가 오늘 조정받은 주식 현대인프라 조정 모습 좋은 거예요. 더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조정받았지만 괜찮고, 그리고 HD 현대 일렉트릭 이것도 역시 상당히 좋아요. 오늘 조정받았잖아요. 어제까지 잘 오르다가 거래도 별로 없이 조정받은 모습에서 괜찮다. 그래서 이런 것들 계속 관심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그리고 이제 기술주에서 좀 오늘 조정받은, 그러나 충분히 기업 내용으로 봤을 때 안정적 흐름이 전개될 종목 굉장히 많은데 다 말할 수 없어요. 제가 어제 HD 현대건설도 괜찮은데 오늘 조정받았는데 조정 모습 아주 좋고, 그리고 한 종목 더 거래소에서 소개시켜주면 자화전자도 바닥이죠. 우리가 주식을 볼 때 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3개월 동안 쭉 밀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바닥을 만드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상당히 매력적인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자화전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 시장을 또 겨냥해서 코스닥에서 한 종목만 간단히, 여기 이제 태성도 있고, 애니능률도 있고, 또 CT랩스도 있고. 그리고 CT랩스는 지난번에 감자하고 뭐 재무상황에 이제 문제가 많았는데, 얘가 제가 오늘 밤에 TV 때 또 소개할 종목이에요. 그 CT랩스.
요 시티랩스를 거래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소액 투자하시면서 시티랩스 한번 급등을 한번 기대합니다. 재무상황이 이제 많이 좋아진 그런 상황이고, 아마 이 시티랩스가 이제 저런 부분이죠. 시티랩스의 주가의 내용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게 아마 거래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게 되는 거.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지능형 교통 시스템, 거래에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좀 거추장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있죠. 이제 킥보드라든지, 애들 막 타고 다니고, 또는 뭐 자전거라든지, 이게 전기 자전거 비슷한, 그런 것과 관련된 기업이어서, 요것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이제 저기 막 젊은 친구들은 그걸 잘 활용을 하는데, 운전하다 보시면은 굉장히 거슬리긴 하겠죠. 그런데 이제 이 회사도 재무구조가 상당히 개선이 된 모습이어서 단기에 충분히 좋은 시세, 단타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시티랩스, 그 외에 이제 아까 말한 뭐 태성이, 꿈비, 뭐 종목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적절히 잘 투자를 해서 좋은 수익을 내시기 바란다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밤 저는 또 TV 출연합니다. 그리고 또 11시에 또 <laughs> 공개 방송에, 참 진짜 무슨 방송복이 있는지. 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비도 좀 계속 내리는데, 이 비가 그치면 이제 완전히 이제 가을로 접어들겠죠. 아무튼 투자 잘 하시고, 이제 시장의 오늘 종합지수가 하방 경직이 좋은 모습으로 볼 때 충분히 좋은 흐름이 기대가 된다. 내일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칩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